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요. 정답은 두 개라고 합니다. 모두 골라라. 자, 1번. 회전체에서 회전축은 단 한 개뿐이다. 구는요, 회전축이 굉장히 여러 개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구 때문에 안 돼. 회전체에서 회전축은 단 한 개뿐이다라는 이것은 틀렸어요. 자, 모든 회전체는 전개도를 그릴 수 있다. 아니요, 구 못 그려요. 원뿔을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, 자, 그럼 원뿔 하나 그려볼게요. 원뿔이 이렇게 있는데 회전축의 수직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지. 그랬을 때 지금 원뿔이랑 원뿔대 두 개가 생기잖아요. 이렇게 자르면. 그러니까 원뿔대가 생긴다라는 이거는 어떻다? 맞는 거지. 자, 반원을 지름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시키면 구가 생긴다. 지름, 맞죠? 우리 이 반원인데 지름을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시키면 이거 뭐가 됩니까, 여러분? 9대잖아요. 9, 9. 그림이 에잇, 9, 동그랗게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건 맞습니다. 회전체를 회전축과 평행한 평면으로 자르면, 이 회전체를요 이렇게 자른다는 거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회전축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평행하게 이렇게 자른다고. 이렇게. 네. 그럼 그 단면은 서로 합동이다? 아니요. 그죠? 이건 나중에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닮음이다 라고 하는 그 표현을 이제 배우시면 합동이 아니라 닮음인 거 알 수 있습니다. 이거 틀렸네. 자, 따라서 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을 때 정답 3번과 4번 이렇게 두 개, 3번이랑 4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